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의 삶에서 신성한 순간, 하나님께서 놀라운 무언가를 위한 무대를 마련하시는 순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무언가, 여러분의 여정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무언가 말입니다. 지금은 준비의 계절이자 정년의 계절이며 전능하신 분의 손길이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움직이는 계절이지만 그 방식은 여러분이 당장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열고 믿음의 귀로 귀 기울인다면 그 징조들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임재의 흔적을 남기지 않고는 결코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영 안에는 속삭임이, 영혼 안에는 부드러운 손길이, 주변 환경에는 미묘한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시려고 준비하실 때마다 그분은 분명한 신호로 그 길을 밝혀주십니다. 여러분이 알아차릴 수 있는 첫 번째 징조 중 하나는 불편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똑같은 자리에 머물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가장 큰 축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여러분의 영의 깊은 곳을 흔들어 거룩한 불안을 일깨우시는 것으로 시작하십니다. 상황은 변할 수 있습니다. 한때 의지했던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믿었던 우정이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보장된 것처럼 보였던 기회들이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주변의 모든 것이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에 원수는 거짓말을 속삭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잊으셨다. 하지만 제 말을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영원한 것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 일시적인 것들을 치우고 계십니다. 불편함에 저항하지 마세요. 받아들이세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또 다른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저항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거대한 문을 열려고 할 때 원수는 당신이 그 문턱을 넘지 못하도록 온갖 수단을 다할 것입니다. 갑자기 전에는 없었던 싸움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지연이 나타나고 실망이 닥쳐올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방해가 표면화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무런 설명도 없이 당신에게 등을 돌릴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은 전례 없는 시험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낙담하지 마세요. 공격의 강도는 당신에게 다가올 축복의 크기를 보여주는 단서입니다.
원수는 위협이 되지 않는 것과는 전쟁을 벌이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 때문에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때문에 싸우는 것입니다. 전투가 치열하다면 돌파구가 가까웠다는 뜻입니다. 굳건히 서십시오. 계속 기도하십시오. 계속 믿으십시오. 이 폭풍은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폭풍이 지나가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약속 안으로 걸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침묵이 찾아옵니다. 어렵지만 필수적인 표징입니다. 기도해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두드려도 아무 움직임도 없습니다. 찾아도 아무런 응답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침묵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잃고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안심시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분의 부재가 아닙니다. 지체하심은 부인하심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그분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 마음 깊은 곳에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적들 중 일부는 하나님의 침묵의 순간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흘 동안 무덤에 누워 계셨을 때 하늘은 고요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셋째 날 영광이 임하여 무덤은 그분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침묵은 단지 승리를 위한 준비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삶 속에서 조용히 계시다면 그분은 당신을 놀라게 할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또 다른 징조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무언가를 내려놓으라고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관계일 수도, 직업일 수도, 습관일 수도, 심지어 오랫동안 품어온 꿈일 수도 있습니다. 익숙한 것, 즉 안전하다고 느껴지는 것에 집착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옛 것을 쥐고 있는 손에 새로운 것을 쥐어주실 수 없습니다. 때때로 그분은 아브라함처럼 편안한 것을 버리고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라고 부르십니다. 때로는 무언가를 내려놓으라고 요구하십니다. 제단 위에 소중히 간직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께서 당신에게 내려놓으라고 하실 때마다 그것은 더 큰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당신에게서 거두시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것을 위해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친구 여러분, 당신 안에 깊은 기대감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꿈틀거리는 감정, 무언가가 곧 바뀔 것이라는 고요함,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영적으로 느낄 것입니다. 한때는 움직일 수 없어 보였던 문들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쫓지 않았던 기회들이 당신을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은혜가 당신의 발걸음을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삶에 확신을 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마음속 깊이 당신이 기적적인 무언가의 경계에 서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삶에서 이러한 징조들이 보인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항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시련, 저항, 침묵, 내려놓음, 기대, 이 모든 것이 당신을 모든 것을 변화시킬 돌파구로 인도합니다. 붙잡으십시오. 믿음을 지키십시오. 그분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때는 갑자기 움직이십니다. 축복하실 때는 풍성하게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문을 여시면 어떤 인간의 손으로도 닫을 수 없습니다. 준비하십시오. 큰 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다가올 때 당신은 뒤돌아보며 모든 눈물, 모든 시험, 모든 고난이 그분이 당신을 위해 특별히 마련하신 축복을 위한 준비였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기 전에 당신을 준비시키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약속은 원하지만 그 과정을 거부하고 승리는 원하지만 전쟁은 원하지 않으며 면류관은 원하지만 십자가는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말을 들으십시오. 모든 신성한 승천은 연단과 함께 옵니다. 하나님은 종종 사람들을 가장 위대한 목적에 인도하시기 전에 고립의 시기로 이끄십니다. 모세에게는 광야가 있었고 다윗에게는 수년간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홀로 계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고독 속에서만 깊이를 쌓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외로움을 느끼거나 따로 떨어져 있거나 숨겨져 있다고 느낀다면 그분은 당신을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또 다른 징조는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 커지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그분의 임재, 그분의 말씀, 그분의 음성을 갈망하기 시작합니다. 한때 당신을 즐겁게 했던 것들이 공허하게 느껴집니다. 한때 당신의 시간을 빼앗았던 방해 요소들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갈증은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시기에 당신을 더 가까이 이끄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면서 당신의 관계도 재정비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떠나갈 것입니다. 영원하다고 생각했던 관계도 갑자기 흐트러질 것입니다. 이것은 거부가 아니라 방향 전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다음 계절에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을 제거하십니다. 그리고 적절한 때에 적절한 사람들, 즉 당신의 믿음을 강화하고 당신의 운명을 지지해 줄 사람들로 그들을 대체하실 것입니다.
또한 그분은 당신의 믿음을 확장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이치에 맞지 않는 신뢰와 용기, 그리고 순종이 필요한 발걸음을 내딛도록 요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분은 준비시켜 주십니다. 그분이 비전을 주실 때 그분은 공급해 주십니다. 그분이 당신을 보내실 때 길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려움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기적은 순종의 저편에서 종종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인내심을 시험하실 것입니다. 그분이 축복을 보류하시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실어 나르는 그릇을 빚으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준비되었다고 믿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기다리고 있다면 믿음으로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합니다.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고 당신 안에서의 일이 완성될 때 모든 것이 갑자기 바뀔 것입니다. 문이 열리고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 은혜가 당신을 둘러쌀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왜 기다림이 필요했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들으십시오. 축복이 올 때 그것을 주신 분을 잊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골짜기에서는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산꼭대기에서는 그분을 잊어버립니다. 겸손하십시오. 그분께 가까이 머무십시오. 축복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목적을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빛을 비추고 그분의 왕국을 건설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에 이러한 징조들이 나타난다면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새로운 계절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의 약속은 확실합니다. 그분이 움직이실 때는 당신을 경외하게 만들 것입니다. 준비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신실하십시오. 특별한 무언가가 다가옵니다. 당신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무언가가. 그것이 다가오면 그분께 모든 영광을 돌리세요. 오직 그분만이 합당하시니까요.